자, 물고기 좀 잡히나요?
아빠 빨리!
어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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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?
아, 저기 있다! 아, 저기! 몇 마리 더 있어? 두 마리!
어? 어디, 어디, 어디?
엄마 보여줘.
우와! 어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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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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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한 마리, 한 마리.
오, 임창우. 손으로 막 잡아, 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, 무서워.
자, 둘이 여기 한 번만 봐봐.
어, 여기 한 마리. 아, 무서워.
여기 한 번 봐주면 안 돼, 아빠? 장우야. 장우야? <laughs>
지우야, 밥 먹자. 영지야, 밥 먹자. 몇 번 잡어? 원래 다.
이제.